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6일 수요 성경공부 시간입니다. 사도행전 속으로 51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함께 들어가는데요. 자, 이제 어제 그 미국에서 대선이 끝났습니다. 자정쯤에 그 결과, 대선의 결과가 좀 보도가 되면서 이제 모두 좀 이렇게 차분해진 것 같기도 하고요. 오늘 아침에는 마치 그냥 적막이 흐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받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오늘서부터 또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사도행전 18장의 말씀을 이어서 함께 보겠는데요. 네, 사도 바울이 아덴이라는 곳, 그러니까 아테네라는 말입니다. 아덴에서 이제 복음을 전한 다음에 그 당시에 해상교통과 상업, 교역의 중심지였죠. 그리고 그 이제 항구 도시였던 그런 아주 화려했던 화려한 항구 도시였던 고린도로 사도 바울이 움직여집니다. 한번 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아덴이고요. 여기가 그 다음에 요 아가야 지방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말하면 뭐 호남 지방, 경남 지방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이것도 아가야 지방이었는데 요 아가야에서 있던 이 고린도, 여기가 고린도입니다. 요건 겐그리아고요. 그러니까 아덴에서 고린도까지 거리상으로 봤을 땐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였습니다. 아덴에서 이제 고린도에 이제 오게 되었죠. 사도 바울이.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로 왔을 때 이곳에서 누구를 만나냐 하면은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는 부부를 만납니다. 이들은 원래 본도 유대에서 태어난 사람, 유대 땅에서 태어나신 분인데 이분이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로마에 가서 살게 된 거예요. 유대인들이 그 당시에 로마로 가게 된 원인은 사실 가장 큰, 그냥 상식적으로 봤을 때 뭐 아마 노예로 잡혀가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뭐 돈 벌러 가기도 했고 뭐 아무튼 여러 가지로 이유가 있겠지만 어쨌든 로마에 살고 있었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그 당시에 클라우디우스 황제에 의해서 유대인들을 추방하는 그런 시행령을 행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고린도로 추방되어서 온 그런 부부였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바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사도 바울이 만났죠. 그리고 또 이들이 또 같은 생업이 천막 만드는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었고, 단순히 이들의 만남이 생업을 해결하기 위한 만남이 아니라 계속 말씀을 보면 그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며 고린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계획하신 만남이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5절을 보면은요. 자, 우리 한번 5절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실라와 디모데가 18장 5절입니다. 마게도냐로부터, 이 마게도냐는 어디를 말하냐면은 베레아 지방을, 베레아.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당시에 여러분들이 기억나시겠지만 이제 베레아에서 떠날 때에 사도 바울은 그 당시에 그 실라와 디모데를 갖다가 남겨둡니다. 너네는 여기 있고 내가 먼저 갈 테니까 나중에 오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고 떠나게 되죠. 그래서 혼자 아덴으로 가게 된 거예요. 그리고 고린도로 넘어왔을 때 연락이 닿아가지고 이제 다시 실라와 디모데가 조인을 하게 된 것이죠. 자, 그곳에서 이제 사도 바울은 더 동역자들이 이제 다 이제 다시 합류하는 그런 이유에서인지는 몰라도 더욱더 힘을 얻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다. 말씀에 붙잡혀서 담대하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전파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고 얼마나 참 이렇게 마음의 소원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말씀에 붙잡혔다. 여러분, 이게 정말 굉장히 의미 있는 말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은 다 뭐에 붙잡혀 삽니다. 사람들은 다 뭐에 붙잡혀 살게 돼 있어요. 그죠? 예, 이제 뭐 자라면서 뭐 그냥 10대, 20대, 30대 나를 붙잡고 있는 어떤 세상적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말씀에 붙잡혔대요. 참, 이왕 붙잡히는 거 하나님의 성령에 붙잡히고 말씀에 붙잡히는 삶이 얼마나 멋있을까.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 저도 마찬가지로 좀 하나님의 말씀에 꽉 붙잡혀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여러분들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담대하게 이제 고린도에 있는 또 유대인들에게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거하니까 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은요. 문제 2번을 보겠습니다. 자, 문제 2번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언했을 때에 대적하여 비방했던 사람들에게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 뭐 어느 곳이나 가서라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대적하는 무리들이 있었죠. 자, 그런데 보통이 아니고 고린도에서도 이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구원자시다, 그렇게 선포를 하니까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죽인 거 아니에요. 자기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해가지고 죽인 예수 아닙니까? 그러니까 막 그냥 독기가 <laughs> 올라가지고 막 반대를 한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어떻게 했느냐? 자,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 가리라 하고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야, 사도 바울도 좀 약간 좀 <laughs> 성격이 있죠. 사도 바울이 아주 좀 마음이 좀 분한 마음이 들었는지는 몰라도 말씀하는 거예요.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할 때 옷을 탁 털었어요. 어이구. <laughs> 옷을 털면서, 예? 옷을 털면서 이르되 말이에요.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제 이방인에게 가겠다. 너희한테 안 가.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한 거예요. 야, <laughs> 야, 대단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내가 지고 가리다 막 그렇게 찬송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때로는 이제 어떨 때는 옷을 털어버릴 때가 있다는 거죠. <laughs> 깨끗이 털어버려요. 다 그냥 내려놓는 거예요. 예? 이게 그냥 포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노력을 했지만, 최선을 다했지만 어떨 때는 옷을 그냥 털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된 거죠. 결국 포기하는 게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냥 하나님에 다 맡겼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건 도저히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맡아주시옵소서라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도 좀 필요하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옷을 털어버렸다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맡김이다. 우리가 이제 오늘의 그 주제는 하나님한테 맡깁시다. 그냥. <laughs> 해도 해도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 있어요. 그럴 때는요, 옷을 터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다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좀 더 하면은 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난 이제 여기서 내가 하나님 다 맡깁니다. 그러나 포기는 아닙니다. 끝까지 그 맡기는 그 믿음이 더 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한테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요, 참 이렇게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가 막 선교여행 다닌 거 그런 것 같지만, 여러분, 사도 바울은 매사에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움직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냥 뭐 자기 성격대로 자기가 막 뜨거워서 그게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그런 말씀을 따라 움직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바로 믿음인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다 맡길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문제 3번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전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계속 말씀 볼까요? 자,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라. 말고 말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1년 6개월을 머물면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고 있죠. 예? 자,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그랬어요. 두려워하지도 말고 침묵하지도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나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격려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laughs> 이 말씀이 굉장히 도전을 받았어요. 그냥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두려워할 이유가 뭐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보다요, 그 당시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그 당시에는요, 진짜 목숨 걸고 전하는 거랑 똑같은 거였어요. 뭐 전하는 곳마다 비방하는 그 무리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쉽게 얘기는 하지만은요, 그 당시에 그들의 비방과 그들의 대적은요, 사도 바울을 그냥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욕만 한 게 아니었다고요. 그 정도의 어려움이 있었다는 사실이죠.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장 18절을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를 믿지 않고 거부하고, 응? 또 비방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거 미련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전하니까 더 미움이 <laughs> 막 불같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네? 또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못 박혀 십자가에 죽게 한 예수가 <laughs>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또 그가 부활했다고 말하는 그 복음을 저들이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한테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복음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한테는요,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거예요. 그 미련한 것을 전할 때, 여러분, 요즘은 그래요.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누가 죽이려고 합니까? 안 하지. 중요한 건 뭐냐면 본인 스스로의 문제예요. 아, 내가 이렇게 말하면은 창피한 것 같기도 하고, 부끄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요즘 사실은 물론 열심히 그 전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닌다는 거에 대해서 부끄러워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물론 그 부끄러워할 책임을 갖다가 목사님들이 제대로 하면은 그렇지 않았죠. 뭐 이렇게 또 따지는 분들 계시면 내가 할 말이 없지만 왜 부끄러워해야 합니까? 왜 두려워해야 합니까? 왜 감춰야 합니까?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목사님, 나 감추지 않았어요. 예, 여러분, 감추지 않은 거, 말 안 하고 말 안 하는 거랑요, 모른 척하고 시침이 뚝 떼는 거랑 <laughs> 감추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정말 진짜 막 그 은혜가 충만할 때는요, 어디 가서 그냥 가면은 이제 싹 기회를 봐가지고, 내가 이제 교회 다니자고 얘기해야지. 그런 마음이 생겨요. 여러분, 다 그런 경험 해봤죠. 근데 어느 날부턴가 <laughs> 그냥, 예, 뭐 그냥 뭐 묻지 않았기 때문에 뭐 말 안 한 거 있지만은요, 여러분, 묻지 않으면 어떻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대부분 다 묻지 않아도 말하는 게 전도지. 응? 예? 그런데 우리는 그냥 뭐 귀찮아하고 요즘은 또 부끄러워하고 창피해하고 그런 경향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 참 안타까워요. 여러분, 본인 스스로가 십자가의 도가 미련해 보이고 부끄러워해 보이는 거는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안타까운 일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clears throat> 이 말씀 다 기억하시면서요, 예? 여전히 십자가의 복음은요, 세상 사람들한테는 미련해 보여요. 또 외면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구원을 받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왜? 십자가의 도가. 십자가의 도는 구원의 능력이니까. 그러니까 이 능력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기에는요, 십자가의 도로 선포하고 살아야 돼요. 십자가 붙잡고 살아야 돼요. 그래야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며 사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한 주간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라고요. 돌아오는 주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